자, 수능 나형 26번 해설 강의 찍어볼게. 자, 이 문제 이제 수투 문제지. 수투 문제고 이제 수투가 공통 과목이기 때문에 정말 공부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. 이 문제 오답률은 별로 높지 않았는데 분명히 못 풀었거나 당황하는 포인트들이 있었을 거야. 그 포인트들을 기점으로 중심으로 내가 이 해설 강의를 한번 풀어나가 볼게. 자, 이런 스타일의 문제 한번 읽어볼게. 함수 fx가 이렇게 구간에 따라 정의가 된대. 이 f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무슨 속? 연속이래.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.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야. 자, 이런 스타일의 문제를 한 번도 못 본 친구들은 없을 거야. 맨 처음 공부할 때도 그냥 기본 유형으로서 웬만한 문제집에 다 박혀있는 문제니까. 자, 근데 요렇게 문제를 접근한 친구들은 망했을 거야. 못 풀었을 거야. 답이 안 나왔을 거야. 어떤 친구들이냐면 이런 문제를 이렇게 암기해버린 친구들. 이거 1 대입 1 대입 같다. 무슨 소리 하는지 알겠지? 그냥 대입 대입 같다로 문제 푸는 친구들 분명 있었을 거야. 근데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위에 건 상관이 없어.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나오시거든? 근데 밑에 거에다 1 넣으시면 분모가 뭐가 될까? 0이 돼. 분모가 0이 되면 얘는 그냥 존재하지 않는 값이야. 정의 자체가 되지 않는다고. 그렇기 때문에 같다란 식을 내가 쓸 수가 없어. 근데 그냥 센이랑 RPM 같은 문제들을 푸는 친구들. 근데 내가 이거 센하고 RPM을 내가 비방하는 건 아니야. 정말 좋은 문제집들이고 해설도 그렇게 나와 있는 시중 문제집 거의 없어. 나도 실제로 클리닉 할 때 그 두 교재 많이 사용하거든. 근데 그 문제들에서 애들이 잘못 활용하는 경우가 있어. 특히 대표적인 사례가 방금 내가 말한 요런 케이스인 거야. 대입 대입해서 같다라고 풀면 거기선 문제가 안 돼. 근데 이 문제에선 문제가 됐다고. 그니까 4점짜리로 나온 거야. 평가원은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어떻게 잘못된 학습을 하는지를 이미 꿰뚫고 있어, 그분들은. 그리고 그거를 간파하는 문제를 딱 이렇게 내버리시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문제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접근해보기 전에 개념을 살짝만 훑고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. 근데 이거 내 유튜브 들어가셔서 재생 목록에 수투 들어가면 이제 함수의 극한 쪽 영상이 두 개가 있거든. 근데 그 두 개만 알면 너네가 수능 때까지 이제 학습하는 데 있어서 아, 나 이거 안 배워서 이 문제 못 풀었어. 이거 처음 보는 스타일의 개념이야. 처음 보는 계산 방식이야. 이런 게 나올 리가 없거든. 그냥 40분 정도 투자해서 정리할 거면 쭉 정리하시면 그 다음에 이 문제로 넘어와서 문제 어떻게 푸는지 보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거야. 같이 이렇게 영상을 두 개를 같이 활용해 줬으면 좋겠어.
자, 그럼 문제 계속 풀기 전에 개념 빨리 정의해볼게. 자, 너희들이 이 함수의 극한 쪽 단원에서 제일 힘들어하는 거, 제일 헷갈려하는 개념이 이 개념이야. 자, 잘 적어줘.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까, 얘들아? 한번 대답해봐, 마음속으로. 같을까? 아니야. 그 두 개는 달라. 야, 얘들아, 잘 생각해봐. 수학하는 사람들 정말 똑똑한 사람들 아니겠냐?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으면 한 단어로 통일해서 쓰지 왜 두 개의 단어를 만들었겠어. 두 개는 전혀 다른 거고 아무런 관계가 없어, 서로의 존재에 대해서는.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함수값이 존재 안 할 수도 있고요. 함수값이 존재하는데 극한값이 존재 안 할 수도 있는 거야. 됐어? 자, 그러면 근데 너희들이 헷갈린 이유는 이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을 때도 있어. 같을 때도 있는 거야. 자, 그럼 언제 같냐? 우리 알잖아. 무슨 속일 때? 연속일 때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은 게 연속의 정의 아니겠어? 자, 그러면 내가 연속인 함수 하나를 그려볼게. 그냥 대충 아무거나 그릴 거야. 자, 연속이라고 하는 건 요렇게 말해도 수학적으로 오류가 아예 없거든. 연속이라고 하는 건 끊기지 않고 꿀렁꿀렁 계속 이어져서 나간다라는 뜻이기도 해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내가 fx라는 함수를 그려볼게. 됐니? 잠시만, 너무 글씨가 이상해서 y는 fx라고 내가 해볼게. 그리고 x는 a에서 당연히 연속이겠지? 왜? 전 구간에서 연속이니까 x는 a라는 어떤 해당 지점 잡아도 그 지점에서 연속이겠지. 그럼 내가 x는 a라는 지점에서 한번 봐볼게. X는 a라는 그 지점에서 뭐가 같은 거야? 함수값이랑 왼쪽에서 오시는 좌극한값, 오른쪽에서 오시는 우극한값, 이 세 개가 모조리 다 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라고 부르잖아. 그래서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fx의 값과 함수값 fa가 같다라는 거고, 얘는 극한값이야, 얘는 함수값이야. 근데 너네 잘 생각해봐봐. Fx가 연속이지.
Fx가 연속이라니까? 그러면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으니까 극한값을 그냥 뭐로 대체해 쓸 수도 있는 거야? 함수값으로 대체해서 쓸 수도 있는 거야. 왜? 야, 극한값 구하는 게 쉬워? 함수값 구하는 게 쉬워? 야, 당연히 함수값 구하는 게 쉽지. X에다 그냥 a 대입하는 게 훨씬 쉽잖아. 그러니까 극한값 대신에 함수값으로 대체할 수 있다. 어떨 때? Fx란 함수값이 무슨 속일 때? 연속일 때. 우린 이럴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러면 문제 한번 접근 한번 해보기 전에 요 얘기 해보자. 얘를 내가 잠깐 지우고 뭐 x 플러스 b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니까 x는 1이라는 그 근처, 그 지점에서도 무슨 속이어야 돼? 연속이어야 되잖아. 그러면 식으로 쓰자면 x가 1보다 작거나 같은 쪽, 즉 limit x가 1보다 살짝 작은 쪽에서 다가오는 녀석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뭐랑 같은 거야? 함수값이랑도 같겠지. 마이너스 3 플러스 a랑도 같고 우극한도 조사해야 되잖아. X가 1보다 살짝 큰 쪽에서 1로 다가오는 녀석은 뭐야? X 플러스 b라며. 그럼 x 플러스 b야. 이 세 개의 값이 전부 같아야지만 우리가 뭐인 거야? 연속인 거잖아. 자, 근데 보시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무슨 함수야? 다항함수지. 다항함수는 전구간에서 무슨 속? 연속. 얘가 연속이면 아, 그냥 1 대입하는 거랑 같겠네. 함수값이랑 대체해도 되잖아. 아, 그게 뭐야? 얘잖아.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극한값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. 왜? 함수값 구하는 게 쉬우니까 함수값만 쓰면 되지. 됐니? 그리고 얘 봐보자. 얘 또한 x 플러스 b가 무슨 함수야? 다항함수, 1차 함수잖아. 전 구간에서 무슨 속? 연속이야. 그러면 내가 굳이 얘 극한값을 왜 구하냐고. 그냥 1 대입해서 x에다 뭐를 구하자고? 함수값 구하자고. 1 플러스 b네. 그럼 1 플러스 b랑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같다라고 식을 써주시고 답내시면 되는 거야. 그게 너희들이 전형적으로 가장 많이 봐왔던 패턴에 대입한 거 같다라고 식 둔 게 바로 요 녀석인 거야. 이해됐어? 대입 같다가 성립했잖아. 근데 이럴 수 있었던 이유는 뭐 때문인 거야? 함수, 주어진 함수 자체가 무슨 속? 연속이니까 가능했던 거야. 근데 수투에서 너희들이 이런 스타일의 문제들을 접근해 보면 거의 다 이렇게 답이 나왔던 이유는 뭐일까? 이거 수투야. 수투에서 제일 많이 다루는 함수는 무슨 함수야? 다항함수야. 1차 함수, 2차 함수, 3차 함수, 4차 함수야. 얘네들은 전 구간에서 다 무슨 속이야? 연속이지. 그러니까 대입해서 같다라고 식 두시는 게 맞는 풀이법이 될 수도 있었던 거야. 하지만 정의 자체를 정확히 하시고 푸셔야 돼. 근데 이 문제 보라니까? 다 지울게.
지금 분모 봐봐. 아까 내가 말했잖아. 밑에 거에다가 한번 1 넣어봐봐. 분모 어떻게 된다고? 분모 0 된다니까? 분모가 0 된다라는 건 정의가 안 되지. 1을 대입했는데 0이야. 분모가. 정의가 안 된대. 그 소리는 무슨 소리야? 함수값이 없다는 거고 얘는 연속이 아니야. 함수값 존재해야지 연속이잖아. 그러니까 얘는 연속이 아니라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했던 그 대입 대입 같다라는 논리는 깨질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냥 무슨 값 조사하시면 될까? 극한값 조사하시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식 자체를 이렇게 쓰시면, 자, 위에 거는 굳이 내가 좌극한값 구할 필요 없지. 함수값이랑 어차피 같을 거야. 왜? 다항함수니까. 마이너스 3 플러스 a 그대로 쓰시고 얘랑 뭐가 같다? limit x1 플러스와 루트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x 플러스 b랑 같다라는 거야. 됐니? 자, 그러면 난 그냥 이거 극한값 조사하면 된다니까? 자, 이 정도 극한값 계산은 그냥 쉽게 쉽게 할 거라고 생각해. 자, 분모가 0으로 가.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? 0으로 가야 되니까 1 플러스 b가 몇? 0. B는 몇이니? 마이너스 1일 거야. 됐어? 마이너스 1 다시 넣어볼게. 마이너스 1 넣고 식 한 번 더 써볼게. 자, 이거 유리화 시킨 건데 내가 한 번 했을 거야. 한 번 했을 거야. X 플러스 3 2 제곱하면 4 x 마이너스 1이고 여기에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줬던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를 곱해주셔야겠지. 근데 잘 봐. 얘랑 얘 지우면 마이너스 1 되니까 얘 다시 쓸게. 얘 x x 마이너스 1이야. 어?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1 무슨 분? 약분. 그러고 1 넣으시면 몇이야? 4 나오지. 됐어? 그러면 마이너스 3 플러스 a는 4랑 같다라는 거니까, 아, 결론 냈자. 결론 내리자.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4랑 같다는 거니까 a 값은 몇이었다? 7이었고 b랑 a를 더한 값을 궁금해하니까 7이랑 마이너스 1 더하셔서 답은 6 나오셨던 거야. 자, 그렇게 어려웠던 건 아닌데 너희들이 놓치고 있는 개념들이 있어서 또 혹은 이상하게 혹은 잘못된 개념을 배워서 헷갈려했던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개념을 확 잡아준 거야. 이제 헷갈리지 말고 잘 풀도록 합시다. 자, 끊도록 하겠습니다.